오늘도 영웅뉴스 가짜 임영웅이 나타났습니다. 최근에는 연예인이나 유명 인플루언서를 사칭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임영웅까지 사칭할 줄은 몰랐습니다. 간혹 생생정보통 같은 프로그램을 도용해 식당에 금전적 피해를 입히는 일은 예전부터 있었으나 정말이지 이건 신종 사기여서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인기와 인지도를 악용하는 것입니다. 가수 임영웅 소속사 물고기뮤직은 지난 십육 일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최근 임영웅의 이름을 사칭해 식당 예약을 빌미로 금전 제공을 요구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며 저희는 당사 명의로 외부에 식당 예약을 하지 않으며 어떤 경우에도 금전 이체 등을 요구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장민호까지 연예인을 사칭한 노쇼 사기 피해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백구십만 구독자 유튜버 찌양도 저와 촬영팀은 어떠한 경우에도 특정 물품 구매를 강요하거나 선입금을 요구하는 일은 없다며 이는 명백한 사기이므로 절대 응하지 말아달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슈퍼스타 가수 임영웅의 온기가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따스하게 적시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이번엔 이천이십오 케이엠 차트 시즌 베스트 스프링 베스트 음원 부문 후보로 이름을 올리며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케이엠 차트는 이십삼 일 공식 발표를 통해 이천이십오 케이엠 차트 시즌 베스트 스프링 최종 결과가 오늘 이십삼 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공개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발표에는 수상 아티스트들의 진심이 담긴 인터뷰 영상도 함께 공개돼 팬들의 기대를 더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시즌 베스트 K뮤직 부문에서 노래 온기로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럴수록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과 궁금함은 날로 커져만 갑니다. 오늘도 온기로 따스함을 채우고 홈으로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며 영웅 그리고 영웅시대 응원합니다.